2022년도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새해엔 모두 행복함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임인년 새 아침을 맞아 지난 두 해를 돌이켜보면 코로나19 시국에도 우리 모두는 지금까지 견디고 버텨왔습니다. 지난해 몇몇 동료가 확진 판정을 받긴 했지만 우리 모두가 지혜롭게 대처하여 추가적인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았으며 자신의 가족과 동료들을 위하여 슬기롭게 어려운 시국을 견뎌준 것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맥서브 가족 여러분, 2022년은 검은 호랑이 해라 불리는 임인년입니다. 10개의 천간 중 임이란 글자는 음양오행 중 검은색을 띠는 수의 기운이며 이는 목의 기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물을 머금고 피어나는 새싹처럼 무언가 시작하기 좋은 기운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모두가 새해에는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코로나 시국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델타 변이에 이어 오미크론까지 변종 바이러스가 등장하고 있어 사람들을 불안에 떨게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나 일상으로 복귀할 때까지는 모두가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입니다. 건강해야만 주어진 일과 목표, 더 나아가 성과도 내고 성취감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스스로 내 자신과 내 가족, 그리고 내 동료를 먼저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2022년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회사는 직원이 행복한 회사입니다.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람이고 그 다음이 그 사람이 가진 영향력입니다. 함께하는 동료들에게 항상 따뜻한 사람이 되시길 바라며 따뜻한 사람이 가득한 회사이길 바랍니다. 서로가 존중하고 배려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갑시다. 모두가 지쳐있지만 힘내서 2022년 임인년 검은 호랑이 해를 맞이합시다. 맥서브 가족 여러분 모두가 건강한 한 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